저 주황단입니다.
ご主人様と萌えの言葉、萌えの言葉を言いなが ら
남자였으면 체어샷 많이 맞았을 거라고. 아니 오렌지님! 제가 지금 이십사 점 구구 달러 지금 오늘 저번에 입고 오늘 해드렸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저한테 복수하시는 거예요? 이거 아니잖아요. 에? 이거 아니잖아요. 이십사 점 구구 달러 돈에 아니 그 구독은 정말 감사합니다만 어쩔 수 없네요. 이렇게 된 거 저한테 구독도 그렇게 해주시고 저한테 점수도 좀 주십시오. 안 되겠습니다. 점수도 저한테 훌륭하게 주세요. 킥! 킥! 쿵쾅! 쿵쿵쿵 후! 후후! 후! 에이! 상복! 상복! My life liar! 우와! 파라오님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오렌지 공포증이요? 하지만 여긴 없죠? 고키 때처럼 당신을 해치워드리겠습니다. 모아 참견! 참회하세요. 본인한테 하는 말인가요? 상복!
항아리가 차라리 더 쉬웠을 거야.
짬댕님 만원 감사합니다.
철권에 돌아온 걸 환영한다.
항아리가 차라리 더 쉬웠을 거라고요? 그거 해보면 알겠죠. 아 진짜 짜증나네. 아 호월섬. 저거 호월섬 맞나요? 저도 있거든요. <laughs> 호월섬에는 호월섬으로 이번에는 킥! 에! 킥! 킥! 쿵쾅 쿵쿵쿵 상복!
처음 구독할 때도 지금도 우린 노랑단이네요.
윙가디움! 킥! 하! 맞아 때려 때려 때려! 상복! 우와! 거친 주롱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둥둥둥둥둥둥둥둥. 노랑단이라고요? 전 이제 주황단 갈 건데요. 같은 취급하지 말아주실래요? 쿵쾅 쿵. 에이! 쏴 밥 먹. 쿵 쿵 쿵. 킥! 허! 이런 이런 고키 마냥 샤인도 약하군요. 갑니다. 가. 이제 들어오시겠다 이거죠? 에이? 호월섬! 하!
하나! 우와! 으, 내 조인트. 으.
주인, 남원 잘못했다고 그렇게 세게 눌러.
뭐지?
품고처럼 주먹으로 때릴 거야.
판테라 천원 감사합니다. 너 잘해라 판테라야. 이번에도 레드 안 나가면 너 다시 미국 갈 거야. 내가 너 이러라고 미국에서 너 어 이십, 이십삼 달러 몇, 몇 달러지? 아무튼간 이백 달러 넘게 너 주고 사온지 아니? 밥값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머, 무의미한 싸움은 하고 싶지 않다. 하지만 짬타를 중앙단으로 보내고 싶어. 아 뭐야. 자, 밥 먹어라. 네 엄마. 아, 슈퍼맨. 자, 밥 먹어라. 네 엄마. 아 뭐야 왜. 저도 있거든요. 이제 오렌지 따위는 상대가 된다.
K O. Round two. Fight.
오렌지가 무섭다니 그 무슨 망언을. 이제 오렌지 따위는 상대가 된다. 벽컴이 왜 이렇게 세? 상복! 상복! 윙가디움! 삼타! 등! 에이! 주전차! 주전차!
K O. Round three. Fight.
하이킥! 아 진짜! 첫 판에 못하더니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진 거야?
Perfect.
أنا لست سعيدا بهذا النصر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아직 끝나지 않았어. 음. 딱 좋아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
أتظن أنك تستطيع هزيمتي؟
아직 안 끝났어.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별게 다 나오네 진짜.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짬타는 녹다니.
맛이 어때?
딱 좋아!
흔하단 맛이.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짬타는 녹다니.
딱 좋아!
에이? 너도 호월선 맛 좀 봐라.
요! 요! 윙가디오! 하! 하! 엉덩이 만지기! <laughs> 엉덩이를 톡톡톡톡 만지면 죽어버리죠.
Round two.
동동동동동동동동동.
Fight.
앙, 또, 또, 틱, 쿵쾅, 쿵쿵쿵.
네 잘못일까? 네 눈 미골계 신경계에서 대뇌의 전두엽이 가선 이손으로 간 속도가 느린 잘못일까?
가위차기 앙뜨 또. 음, 어, 판테라야, 너 지금 잘하고 있어. 네. 또 통할 것 같나요? 아, 왜 가드 안 돼? 또 죽었잖아.
K O.
아, 내 면상.
Round four. Fight.
두둥. 데미지 보소? 그만해요. 아, 진짜 개열받아. 아, 아, 열받아. 좋았어. 가위차기 앙뜨 뚜아 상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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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전 삼타 상보 상보. 와! 아이고 내 옆구리야.
You win.
아이고 아이고 내 옆구리야. 상보 상보. 아이고 내 옆구리야.
또렌지다 또렌지 키읔 키읔 키읔.
아, 시시해. 너무 시시하다. 음, 너무 시시해. 시간은 공포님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나 너무 잘해져 버렸다. 아, 어머, 혹시 고키에 이어서 샤인도 저한테 져버린 건가요? 어? 어? 운명님 천원 감사합니다. 어? 냄새. 아우, 패배자 냄새가 나서 여기서 더 이상 못 버티겠네.
Ready for the next
걔는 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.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.